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들어가는 축복의 언어 경기제일교회 강관중목사입니다. 사람이 말 한마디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기도 하고 좋았던 관계를 깨지게도 하지요. 이 시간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축복의 언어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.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필요한 건 충고가 아닌 위로와 격려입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. 아이가 밖에서 맞고 오면 엄마는 그 아이를 또 혼냅니다. 그리고 교회에서 성도가 어려움을 당하면 회개하라고 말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사람은 어려움을 당하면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결과를 가져온 자신의 삶을 괴로워하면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. 그때 그에게 필요한 건 누군가 내 곁에 함께 있어 준다는 것입니다. 다 제 기도 부족입니다. 제가 집사님에서 더 기도했어야 했는데 내가 아플 때, 내가 힘들 때 내 곁에서 내 마음을 위로해 주는 사람이 단 한 사람만 있다 해도 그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 가족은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. 그때 마음을 같이 하며 눈물을 흘려준 한 사람, 저는 지금도 그분의 그 사랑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이 저를 다시 일어서게 한 거지요. 그러므로 이제 교회 안에서 어려움을 당한 성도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말씀해 보십시오. 다 제 기도 부족입니다. 그리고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면 다 제 기도 부족입니다 라고 말씀해 보십시오. 모든 성도들이 다 자기 기도 부족 때문이라고 말하는 교회, 그 교회에 무슨 분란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마음을 같이 하는 성도들 인하여 교회는 사랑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갈 것입니다. 이제 어떤 경우에도 하나됨의 말을 선택하십시오. 그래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. 지금까지 행복을 만들어가는 축복의 언어 경기제일교회 강관중 목사였습니다.